공연자와 관람객이 함께 몰입하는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
내용이 짱뚱어랑 두루미랑 칠게가 같이 춤추는 그런
<laughs>
예, 감, 그리고 감동적이었어요, 그게.
내용이었던 것 같아요.
Really something uh, unique uh, and uh, exactly the involvement of uh, local communities uh, celebrating their World Heritage is uh, something that I, I really, really enjoy here.
갯벌의 사계를 체험한 후에도 잊지 말고 도장을 꾹 찍어줍니다.
아, 이게 모양대로 다 만들었네요.
네, 두 가지 체험을 마치고 나니 이번엔 갯벌을 더 가까이 보고 싶어졌습니다. 아, 그런데 말이죠.
어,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제가 지금 여기 왜 있을까요? 아, 저는 그냥 갯벌을 보고만 싶었을
어, 들어갔어요?
네,
뭐 체험하시러
뿐인데.
보고만 싶었는데.
아, 심란하네.
가셨나요?
아, 하지만 갯벌에 들어갈 준비 완료.
들어가야 제맛이죠.
자, 갯벌에는 벌써 사람들이 이색적인 도구를 타고 또 신나게 즐기고 있었습니다.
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어, 정말요?
네.
힘들어요.
저기 지금 뭔가를 타고 있긴 한데 저게 뭐예요, 근데?
<laughs>
아, 이제 뻘배라고 하는데요. 우리 주민들이 그 짐을 싣고 바다에 나갈 때 이동 수단으로 쓰고 있습니다.
아, 뻘배. 저도 바로 타볼 수 있을까요, 저 뻘배?
예, 바로 탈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바로.
아, 그래요?
예, 예.
오, 좀 어려워 보여요, <laughs> 근데.
아, 어려 보이고 또 가르쳐 드릴게요. 거기에는.
아, 네네.
예, 예.
네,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보는 것보다 몸으로 배워봐야겠죠?
엄청 미끌미끌하고요. 아유, 푹푹 빠집니다, 여러분들. 아유. 네, 아유, 그냥 갯벌을 보고 싶었는데.
<laughs> 네, 열심히 뻘배 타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.
네, 네.
어,
여기다가.
무릎을 대고.
어.
정말 몸을 던져서 촬영을 했어요.
아, 그러니까요. 네, 이제 실전입니다.
오.
혼자서 이 뻘배를 한번 타봤는데요.
잘하는데요?
여러분!
아, 잘 안 나가요.
제가 뻘배를 운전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방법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.
아이고, 힘들어라. 쉬운 게 없네요. 아이고, 힘들어.
갑자기 내 으악!
어떻게, 어떻게 박혀서.
빠졌어요?
네, 피디.
지금, 아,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
아, 어, 어, 큰일 났어요. 네. 저희 피디님 박혔습니다.
아이고.
카메라 사수해야 돼.
네, 그러니까요. 결국 뭐 담당 피디도 저도 결국에는 다른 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저 안에 탔어요.
어, 네. <laughs> 자, 갯벌에 왔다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갯벌에 살고 있는 다양한 생물을 직접 보고 만져보는 거죠.
네. 네, 저거 하려고 가는 거죠.
와. 네.
와.
안녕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기가 살아있는 순천 갯벌.
남녀노소 나이 불문 모두가 갯벌에 푹 빠져 즐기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
뻘배 타신 거 아니면 해병대 캠프 체험하신 거예요? 해병대 캠프 체험 같아요.
<laughs> 얼굴에 다 묻혀가지고.
귀가 다 빨렸어요. 아, 귀가 다 빨릴 정도로.
예. 시소 타듯이 어, 즐겁다를 호쉽다라고 하거든요. 호씹었어요. 어, 정말 이게 귀한 거구나 이거 알겠고요. 음. 다시 보여요 진짜. 음. 그리고 다리에 힘이 풀려요.
<laughs>
진짜 힘들게 잡는 거구나 진짜 알게 됐어요.